온 가족이 주님과 만나는 가정예배. 오늘은 주일 예배에 선포된 설교 말씀을 다시 나누는 톺아보기의 시간입니다. 찬송가 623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주님의 시간에 아름답게 모든 것 변하리. 주님 나의 갈 길을 인도하여 주시니 주의 뜻을 따라서 살리라. 주님의 시간에 아름답게 모든 것 변하리. 나의 정성 다하여 주를 찬송하오니 주의 뜻을 이루어 주소서. 아멘. 주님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지난 주일의 말씀을 다시 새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봉독입니다. 누가복음 2장 1절로 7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웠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성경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천천히 묵상해 보시면 그때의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서 천하로 다 호적을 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1절로 우리 3절까지의 말씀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제가 어렸을 때 그 4, 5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 초등학교 4, 5학년 때 그 성경 암송을 해서 성탄절이 되면 처음 오프닝이 어떻게 되냐면 옛날 다윗의 동네에 이러면서 남학생, 여학생이 나와서 그 마태복음 1장 내지는 누가복음이나 뭐 요한복음이나 제일 앞에 나오는 1장을 암송하는 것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저쪽에 앉아서 이렇게 쳐다볼 때 와, 저는 속에서 입이 딱 벌어지면서 와 이러고 있었어요. 어떻게 저걸 다 외우지? 근데 그 친구들은 이제 뭐 장로님 가정의 아이나 뭐 권사님, 집사님 가정의 아이였는데 한 달 내내 그걸 준비한 거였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막 외워서 그 앞에 나와서 하는데 오늘도 우리가 1절로 3절 말씀 보시면 그럴 거예요. 이거 언제나 그냥 읽던 성경이에요. 아, 그래. 그때 아우구스도 영을 내려서, 그리고 우리가 또 성극을 통해서도 크리스마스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저도 이제 요셉을 맡았던 그런 배역 출신인데 요셉 이렇게 하다 보면 당연히 그거 외워갖고 그냥 한단 말이에요. 성경도 그냥 그렇게 알아요. 그런데 오늘 찬찬히 성경을 다시 되돌아보면 성경 속에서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을까? 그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다시 처음 보는 듯하게 성경을 보면서 왜 하나님은 이렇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했던 그 모든 것들을 계획대로 다 이루셨을까? 우리가 한번 좀 살펴보기를 바랍니다. 그때에 라고 이제 시작을 하는데요. 마태복음은 헤롯과 예루살렘을 배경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을 소개하고 있는데 누가복음은 당시에 헤롯과 헤롯 궁에서의 이야기보다는 더 큰 사이즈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더 큰 사이즈가 뭡니까? 바로 세계 질서의 중심에 있었던 로마 제국이라는 거예요. 로마 제국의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이 일을 하시냐. 근데 그 로마 제국의 상황에 예수님의 탄생의 이야기를 가이사 아구스도와 그 다음에 그 가이사 아구스도가 당시로 치자면 전 세계, 왜냐하면 역사의 중심엔 로마였으니까 전 세계, 로마의 그 세계 속에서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탄생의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도록 그 사람을 사용하셨다라는 거예요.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설교되어지고 유대인 공동체에서 그것이 성경으로 기록이 되어졌기 때문에 이미 예수님에 대해서 말을 할 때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속에서 유대인들은 이미 알고 있어요. 기본적인 이야기를. 아, 다윗의 자손으로 온다. 그러나 누가복음은 이방 사람들을 대상으로 설교하고 이방 사람들한테 그 복음을, 메시지를 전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사고관 속에서 로마 제국이라는 큰 틀 속에서 예수님이 그 중심에 계시다는 것을 그들 가운데 섬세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이사 아구스도가 언제 즉위했냐면 주님 오시기 27년 전부터 주님 오신 14년까지였어요. BC 27년부터 AD 14년까지 로마 제국을 다스리게 되는데 원래 이름은 가이우스 옥타비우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옥타비우스 황제라고 그러는데 시저 옥타비우스가 통치할 때 탁월한 통치력 때문에 나라를 참 잘 다스렸습니다. 그런데다가 그 사람은 행정력을 가진 정치가였기 때문에 그가 통치하는 동안 로마는 팍스 로마나, 평화의 시대가 됐습니다. 전쟁을 하며 이기고 모든 백성들이 평화롭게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때에 속국들, 그 로마가 제국화시킨, 로마가 다 점령한 나라들을 다스리기 위해서 한 행정적인 일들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바로 인구조사입니다. 인구조사를 시행하는 거였어요. 인구조사를 시행하기 위해서 오늘 말씀의 1절에 있는 것처럼 어떻게 말하냐 하면 이제 가이사 아구스도를 통해서 영을 내리는 거예요. 천하로, 천하라는 게 온천하, 그때 온천하는 로마 제국 상황, 로마 제국의 모든 나라, 조그만 나라들 다 어떻게 하냐? 행정적으로 호적을 해라.
호적을 할 수 있도록 거기를 다 명을 내려놓고 그 다음에 그 호적을 하는데 2절 보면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이렇게 설명을 되는데, 호적을 할 때 팔레스타인 지역을 통치하던 사람이 누구냐 하면 구레뇨라는 사람이에요. 이 구레뇨가 통치를 하게 되는데 여기에 보면 또 2절에서 처음 한 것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레뇨가 통치를 두 번 합니다. 예수님이 태어날 당시에 그때 구레뇨가 행정적으로 통치를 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생활하시고 자라시는 다음에 그때 한 번 더 통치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 나오는 호적은 그가 행정적으로 총독의 임무를 가지고 총독으로서 일을 감당할 때 그때 호적을 하게 되는데 이유는 뭐냐면 시저가 시켰기 때문에 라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것을 인구조사를 하는데 이 호적을 하기 위해서는 요즘 같으면 그냥 마을에 가서 사람들 이렇게 숫자만 하면 될 텐데 유대인들에는 걔는 독특한 방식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자기네들이 사는 그 지역이 있는 거예요. 각 지파가 있어요. 이 지파는 하나님이 그렇게 주신 거기 때문에 그 사람들 그 지파에 속한 숫자 개수를 하는 게 전통적이었습니다. 그래서 구레뇨가 그 전통적 방법을 이용해서 어떻게 했냐면 출생한 곳 내지는 자기의 원래 지파에 가서 숫자를 계산하게 만든 거예요. 그래갖고는 저 멀리 사실상 여기서부터 한 160km 가까이 떨어진 곳에서 그 나사렛이라는 작은 동네에 있던 요셉이라는 사람이 어쩔 수 없이 자기가 가야 되는 곳 베들레헴으로 가는 겁니다. 베들레헴으로 그가 호적을 하기 위해서 내려와요. 왜요? 로마 황제가 명을 내렸기 때문에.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놀라운 세계를, 로마 제국이라는 이 세계를 계속 움직이고 계시는 거예요. 움직이면서 중심엔 누가 있냐면 예수님의 탄생을 위해서 그 사역을 계속 움직이고 계셨습니다. 왜 그러면 베들레헴입니까? 라고 할 때 그것은 바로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된 예언을 완성하기 위해서입니다. 미가서 5장 2절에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아멘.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베들레헴에 대해서 이렇게 조그만 그 동네인데 그 조그만 동네를 지도상에서 찾기도 사실은 로마 제국상에는 어려운 나라예요. 어려운 지역, 어려운 나라가 아니라 어려운 지역이에요. 그런 조그만 동네에 하나님께서 미리 선포하신 600년 전에 선포하신 예언은 뭐였냐면 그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나온다.
그 일을 위해서 예수님 태어나실 때에 하나님께서 차곡차곡 일을 하신 거예요. 가이사 아구스도에게 행정적인 영향을 미쳐서 전 세계 자기가 다스리는 지역에 세금과 그 다음에 자신이 통치할 수 있는 군사력을 만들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시키고, 그리고 그 인구조사가 구레뇨를 통해서 다시 팔레스타인 지역 유대인들에게 그 일이 떨어지고, 유대인들은 그냥 있는 자리에서 계수하면 되는데 자기들이 원래 가지고 있던 전통적 방법 다 와라. 원래 본적지로 와라 이거예요. 그래서 그 원래 본적지로 다 가서 거기서 누구 아들 누구 아들 누구 아들 아무개 이렇게 하고 그 집의 식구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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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숫자를 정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뭡니까? 미가서 5장 2절 베들레헴 에브라다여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바로 어디서 난다고요? 거기서 난다고 했기 때문에 그 메시아가 어디서 출생해야 됩니까? 베들레헴에서 출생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세계의 역사를 주관하셔서 이 사역을 하고 계셨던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건 인생의 주관자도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요셉부터 4절로 6절 말씀 보시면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유다 지파 사람이니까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우리가 잘 아는 크리스마스 스토리입니다. 요셉이 비록 나사렛이라는 총구석에 살고 있지만 그의 출생은 다윗의 집안이었습니다. 먼 길을 도보로 이동해서 베들레헴에 도착했는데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목자가 나온다라는 그 베들레헴과 또 다윗의 언약의 핵심어인 그 다윗의 집, 그게 어디냐면 바로 베들레헴이에요. 그 베들레헴으로 하나님은 요셉을 천사를 통해서 보낸 것도 아니고 당연히 그렇게 가도록 인생을 몰아갔습니다. 그래서 베들레헴이라는 곳에서 예수님이 탄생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셨어요. 예루살렘이라는 곳에서는 남쪽으로 약 8km, 그리고 나사렛으로부터는 한 150여 킬로미터에 위치하고 있는데, 베들레헴이라는 건 여러분 아시다시피 떡집이라는 히브리어의 소리입니다. 베트는 집이고 레헴은 떡입니다. 베틀레헴, 우리가 잘 아는 벳엘이라는 것도 엘은 하나님이고 벳은 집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벳엘 할 때 하나님의 집이라고 거기다 한 거거든요. 그래서 베틀레헴, 그래서 하나님의 떡집 이랬는데 이 떡집은 요한복음 6장 35절에서 예수님 자기를 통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신이 떡집에서 태어난 떡인 거예요. 떡집에 떡이 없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떡집에서 태어나시고 그리고 그곳에서 자기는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시는 사건. 이것이 그냥 아, 그가 거기서 태어났으니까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몰아가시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임신기간 280일이 꽉 차가는 것을 동시에 말하면서 거기에 우리에게 의미심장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때에 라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말씀의 1절에서도 볼 때 그때에 라고 시작을 했고 오늘 또 말씀 속에서 그때에 임신이 차서 이제 아기를 낳아야 되는 시간. 하나님께서는 호적이라는 걸 통해서도 전 세계의 모든 질서를 움직이시면서 베들레헴으로 요셉을 보내고 마리아를 보내고, 그리고 마리아가 임신한 상태에서 아기를 낳는 시간이, 호적은 임신 안 한 상태에도 해도 되잖아요. 근데 임신한 상태에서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두 가지를 계속 맞춰가시는 거예요. 세계 질서 가운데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일하시고 우리 인생을 그렇게 몰아가시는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셔요. 그래갖고 하나님이 하신 게 뭐냐? 베들레헴에서 그 떡집에서 아기를 출산하게 한. 이 출산은 어떤 출산이냐면 이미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준비하시고 섬세하게 역사하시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독생자 아들을 태어나게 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이렇게 치밀하게 아기가 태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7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라라. 우리 생각에는 적어도 하나님의 아들 정도 되면 막 그 영화 보면 히어로들이 나올 때 막 번개도 치고 땅이 갈라지기도 하고 어두웠던 하늘에 빛이 확 들어오면서 뭔가 사람들의 이목과 조명을 받고 주목을 받으면서 나타날 것 같은데, 하나님의 받아들이면서 또한 쳐다들이면서 독생자 그 예수가 동정녀로서의 마리아의 몸에 해산하는 과정에서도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거나 준비되어지거나 화려하거나 또는 뭐 태어난 장소라도 멋지게 나타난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여지는 그런 아기 예수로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당시 유대 사람들 주거 문화를 보니까 우리 전통 가옥하고는 조금 형태가 다르더라고요. 우리는 보통 사람들이 거주하는 집이 있고 헛간이나 마구간 등은 우리 집하고는 조금 거리를 두고 담 안에 있다 할지라도 따로 이렇게 시설을 두는데, 유대 사람들은 대부분 그 한 담벼락 안에 이 낮은 지역은 짐승들이 있고 조금 높게 해서는 거의 사람이 거주하는 그런 형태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좀 집이 크면 이제 우리처럼 공간이 분리되어서 있기도 했는데요. 오늘 말씀 속에서 보면 지금 예수님이 태어나는 이 장소는 여관이라고도 표현되어 있지만 당시에는 많은 사람들이 외지에서 왔기 때문에 외지에서 오면 어떤 사람이든지 그 집에 방문해서 부탁을 하면 다 열어주고 그리고 재워주고 같이 먹여주는 게 그 당시 문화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모든 곳이 다 차서 더 이상 좋은 방을 구할 수 없는 상태, 우리가 이미 알듯이 그런 상태 속에서 여관이 되었든 누구의 집이 되었든지 간에 주님의 출생을 위해서 준비되어져서 들어갔는데 더 이상 좋은 환경을 준비할 수 없어서 아기는 어디 태어났느냐 하면 그냥 소위 말해서 마구간이라고 하지만 헛간에서 태어난 거예요. 창고 같은 곳, 짐승들과 그냥 어울리는 곳, 사람들이 사는 곳이 아니라 그 낮은 곳, 그 집에서도 아주 낮은 곳, 후미진 곳, 그곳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마 주인은 임신까지 해갖고 와서 아기까지 출산하는 그 부부가 그렇게 마땅히 좋아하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그게 되게 불편하잖아요. 이렇게 출산에 대해서 준비도 해줘야 되고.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의 왕되심을 강조하기 위해서 왕의 족보를 처음에부터 얘기하면서 강조하는데, 그리고 동방 박사들이 와서 왕으로서 축복을 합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에서는 그런 강조보다도 태초부터 계셨던 하나님의 선재성을 강조를 해요. 근데 반면에 누가복음은요, 예수님의 출생과 구유에 놓인 정말 비천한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가난하고 힘없고 천한 인간, 하나님의 존재로서의 저 끝에 계시던 신적 존재로부터 제일 높은 데 계시던 분이 우리 이 세계에 오실 때는 가장 낮은 데로 오신 거예요. 가장 낮은 데로. 낮고 천한 곳으로 겸손과 고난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님이 자신이 설교하실 때 이렇게 설교하셨죠. 누가복음 9장 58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머리 둘 곳이 없다. 나는 넉넉한 집도 없고 내가 어디 가서 이렇게 편하게 있을 곳이 없다 이거죠.
이렇기 때문에 주님의 사역은 어떻게 보면 항상 외롭고 우리들의 시각으로 볼 때, 보통적 사고방식으로 볼 때는 왜 굳이 저렇게 살아야 될까 싶을 정도로 그렇게 오직 복음을 위해서만 살아가신 분입니다. 오늘 우리의 현실을 한번 되돌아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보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계획을 실행하시기 위해서 로마 제국이라는 세계적 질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도 미국이 왜 저렇게 될까? 러시아는 어떻게 될까? 왜 환경은 이런 문제를 가지고 있을까? 우리가 다 계획하거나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놀라운 로마 제국이라는 큰 거대한 세계관 속에서도 호적하도록 만드셔서 출생의 일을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세계를 움직이시는 하나님이에요. 왜 이렇게 일어날까? 여기 속에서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실까? 라고 우리는 발견해 보아야 됩니다. 또 하나, 호적을 시행하기 위해서 유대인들에게 명을 내려서 각 지파의 수대로 계수할 수 있도록 했어요. 그렇게 안 해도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고향으로 가게 하는 거예요. 출생지로 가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거기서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베들레헴에서 출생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요셉과 마리아는 결혼하지 않은 상태였지만 약혼한 상태로서 천사를 통해 동정녀로서 예수님을 임신하는 사건을 경험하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힘들게 베들레헴까지 가는 거예요. 처녀 때 가서 약혼한 상태로 해도 되는데 주님은 이미 계획하신 대로 그렇게 가게 하시고, 그리고 베들레헴에서 출생의 날을 다 채워서 아기를 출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 하나님은 어떻게 이 세계관, 이 세계 속에서 역사하시고 도우실까? 어떻게 보면 코로나19라는 이 상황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이 더 정결해지기를 원하시는 하나의 수단이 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동안 가지고 있던 수많은 거품을 다 버릴 수 있는 정말 단초롭게라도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는 시간이라고. 왜냐하면 그거 아니면 우리 모임이 많잖아요. 연말에도 많은 모임에 가야 되고 이것저것 신경 써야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 하나에만 집중합니다. 집안에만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경을 더 많이 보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우리 집중합니다. 그리고 그동안 한 1년 동안 또 이렇게 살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나가지 않아도 또 살만하네. 처음에는 그게 충격적이고 힘들고 어려웠다가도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세계를 굴리시는, 이 세계를 경영하시는 이 방법 속에서 어떻게 하실까? 우리는 기다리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아니 나한테 왜 이런 병을 줘? 나한테 왜 이 문제를 줘? 우리가 막 괴로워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보면 하나님이 그렇게 몰아가시면서 하나님을 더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시더라. 그걸 믿으셔요. 요셉의 입장에서 보겠습니다. 마리아의 입장에서 보겠습니다. 얼마나 짜증나고 힘든 일입니까? 150km, 145km에서 150km를 산을 넘고 그렇게 걸어가야 되는 거예요. 임신한 분이 그것도 출산이 가까워서 초기에 이렇게 걸어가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면 그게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것도 그 옆에서 요셉은 또 마리아를 부축해가면서 가야 됐고, 갔는데 들어갈 집도 없어요. 방도 없어요. 아기는 낳을 때가 다 됐어요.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힘든 것과 모든 과정 과정 속에 하나님의 퍼즐을 맞추셔요. 오늘도 우리 인생을 하나님이 이렇게 멋진 퍼즐로 만드실 걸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세계를 움직이는 분이고 우리 인생을 움직이는 분이고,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우리 삶 가운데 보여주시는 분이에요. 왜 우리 교회에 이 기도 제목을 주실까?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그렇게 퍼즐을 만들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지금은 희미하게 보여. 그때는 주를 맞대고 보는 귀하고 놀라운 은혜가 우리 안에 있을 줄 믿습니다. 주님의 이 치밀한 계획, 그때 하나님이 만드신 것처럼 오늘 우리들에게도 하나님 그 역사를 보여주시옵소서. 간구할 때 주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역사하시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의 사랑하는 모든 식구들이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치밀하게 세밀하게 중요하게 준비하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의 그 위대한 증거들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나아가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치밀한 계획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그 위대한 증거들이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도 그렇게 임하실 줄 믿사오니 주여, 우리의 아픔 속에, 우리의 이 코로나 문제 속에, 우리의 경제적 환경 속에, 우리 자녀들의 기도 제목 속에 하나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치밀한 계획, 하나님의 세밀한 계획, 하나님의 끝없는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끝없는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며 복주시는 놀라운 증거들이 오늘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모든 심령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채팅으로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내일은 또 주일 예배를 드리는 날입니다. 올해 마지막 주일입니다. 송년 예배로 우리가 드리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복된 예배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내일 또 만나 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주님 은혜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